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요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2016년식 더 SUV 스포티지입니다. 노블레스거든요. 근데 옵션이 없어. <laughs>
그러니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
1.7이라 그런지 옵션이 없어요.
아니,
버튼 시동 빼고 없어요.
이해가 안 가는 건 노블레스를 근데 왜 이렇게 옵션이.
그리고 이 차 엄청 쌉니다. 제가 990만원에 드립니다. 990만원. 1000만원이 안 돼요. 이 차 990에 드리고 있으니까 깎아달라고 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힘듭니다. 정찰제입니다. 이거 정찰제.
자, 옵션 없는 노블레스입니다.
노블레스.
예.
깡통 노블레스라고 표현하면 되나? 썸네일? 깡통 노블레스?
굳이 왜 노블레스라고 줬을까?
어우, 타이어는 노블레스네. <laughs> 네.
그러네요. 예.
예, 이 노블레스 하이 노블레스급인데 이거 타이어?
근데 이거 타이어 스노우 타이어예요. 요거는 차량 구매해 가시면은 이 타이어 4짝이 다 이렇게 새 거거든요. 한 계절만 쓰신 것 같은데. 요거는 잘 보관해 두셨다가 겨울철 되실 때 그때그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요 모양이 젊은 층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어저께 그 가족분이 오셨는데 네 분이서 이제 따님 두 분이랑 엄마 아빠 이렇게 오셨는데 취향이 틀려요. 어머니 아버지는 투싼, 그다음 딸들은 스포티지, 여기 더 이쁘다고 하시고, 사람마다 개인 취향이 다 틀리니까.
예.
네, 틀리기 때문에 예뻐요.
근데 확실히 스포티지 R보다는 더 신형이고 더 예쁘게 나온 건 사실이죠.
네. 네. 오토 스탑 버튼도 있네요. 오토 스탑 버튼 있고 버튼 시동 있고. 노블레스인지 제가 이거 확인을 해보고 다시 만약에 노블레스가 아니면 그 자막으로 좀 수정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좀 싼 이유는 있어요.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. 키로수가 16만 1495km고요.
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,
네. 룸미러 하이패스 ECM 달려있고 없어요.
예.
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 파킹이 아닌데 어떻게 노블레스 2.0만 좀 옵션이 많은 건가?
일단은 연식 대비 금액은 싼 것 같습니다.
금액은 훌륭합니다. 금액은 훌륭하고 뭐
예, 금액은 싼데, 근데 차도 깨끗해요, 보면. 예.
차도 깨끗해요. 16년식이라.
이런 데도 보면은,
네. 별로 막 흘린 자국 이런 거 아무 닦아도 그 자국이 남아있기 마련인데, 네, 그런 게 없습니다.
예, 되게 깨끗합니다. 일단 열선은 기본적으로 다 있고, 핸들 열선 되어 있고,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, 스마트 키에 하이패스 룸밀러 정도?
크루즈 컨트롤.
뒷자리 시트는 거의 새 거예요.
그쵸?
<laughs> 완전.
근데 이 차 보면 정말 되게 깨끗해요.
네.
뭐 없어. 그냥 너무 깨끗해서.
엄청 깨끗한데?
이 가죽 상태도 한번 보세요. 이게 정말 깨끗합니다.
진짜 깨끗합니다.
정말 깨끗해요. 이건 다 이렇게 눕혀지죠? 이렇게 또 쫙 눕혀지기 때문에,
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죠. 이렇게 쫙 눕혀 쓸 수도 있고.
아, 진짜. 네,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
네. 자, 이 차 구매하실 때 현금으로 이제 구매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 이제 할부가 좀 안 되시는 분들 리스로라도 저희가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문의를 좀 많이 많이 주시고요. 스포티지 이제 처음에 이제 나왔을 때는 비쌌잖아요. 근데 지금 딱 좋은 시기입니다. 1,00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더 SUV 스포티지를 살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빨리 문의 주셔가지고 1,000만 원이 안 돼요.
1,000만 원이 안 되는 무타로.
990만 원입니다. 990만 원. 990만 원에 이 차 살 수 없어요. 전국에서 가장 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저는 이 모델이 이제 드디어 1000단위 밑으로 내려가는구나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작년만 해도 한 1500, 1600 뭐 이 정도였는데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.
네, 많이 떨어졌네요.
많이 떨어졌어요. 이상 2016년식 더 SUV 스포티지 노블레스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